자, k가 정수이고요. 그 다음 일보다 큰 자연수 알파를 근으로 갖는다 했죠. 자, 근으로 가지니까 여기다 뭐 할 수 있으면 대입할 수 있죠. 자, 그래서 x는 알파를 대입을 해주면요. <clears throat> 자, 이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k 알파 제곱 플러스 사십구는 영입니다. 자, 그럼 얘하고 얘를 이쪽 이항해주면은, 자, 사십구만 남기고 넘길게요. 그러면은 알파 제곱 k 마이너스 이 알파가 사십구가 되는데 사십구가 칠의 제곱이죠. 자, 그래서 얘가 지금 정수고요. 얘도 정수니까 얘는 정수가 됩니다. 자, 정수 곱하기 정수가 칠의 제곱이 돼야 되는데, 자, 얘가 지금 제곱수고 얘도 제곱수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알파는 칠의 약수가 될 수밖에 없는데 칠의 약수는 일하고 칠밖에 없고요. 자, 알파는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일은 안 되겠고, 그러면 알파가 뭐가 돼야 돼? 칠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알파가 칠이면은, 자, 얘가 칠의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일이 돼야 되겠죠. 자, 따라서 케이 마이너스 이 알파는 일이 되겠고, 알파가 칠이니까 k가 몇이 된다? 십오가 된다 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k하고 알파 값은 우리가 부정방정식에서 약수하고 배수를 통해서 근을 구해주고요. 자, 나머지 이제 계산입니다. 자, 대입을 해주면은 우리가 주어진 식은 이엑스 세제곱 k가 마이너스 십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십구는 영이죠. 자, 얘가 지금, 어, 칠이 근이하고 있으니까 칠에 대해서 조립제법 써주면은 얘는 엑스 마이너스 칠에 그 다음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칠은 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두 근은 뭐가 되면은 요게 나머지 두 근이 되겠죠. 여기서 x는 칠이 요게 알파고요. 자, 나머지 두 근은 요거의 두 근이니까 우리가 근과 계수관계 쓸 수 있죠. 자, 그래서 베타 플러스 감마는 이분의 일이 되고요. 베타 감마는 마이너스 이분의 칠이 됩니다. 그럼 내가 구해야 될 거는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의 제곱이니까 근과 계수관계 그 곱셈 공식을 써가지고 베타 제곱 더하기 감마 제곱을 계산해주면, 자, 얘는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 베타 감마니까, 자, 얘는 사분의 이십구가 나옵니다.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십사가 되겠죠.